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e학습터 화상수업에서 선생님이 제시하는 설문조사와 퀴즈에 참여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설문조사에 참여하는 방법을 알아볼 텐데요. 선생님이 설문조사 기능을 이용하여 설문을 제시하면 여러분의 화면에 설문조사 응답창이 나타나게 됩니다. 응답창에 주어진 물음을 잘 읽고 응답 항목을 선택한 후 확인을 클릭하면 설문에 참여하게 됩니다. 여러분이 설문에 응답하는 즉시 그 결과가 아래쪽 설문조사 결과 메뉴에 그래프와 함께 나타나 결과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퀴즈에 참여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설문조사와 마찬가지로 선생님이 퀴즈를 전송하게 되면 여러분의 화면에 선생님이 전송한 퀴즈가 나타납니다. 퀴즈의 유형은 다양한데요. 선생님이 객관식 퀴즈를 내면 답안을 체크한 후 전송 버튼을 누르면 되고, 주관식 혹은 서술형 퀴즈를 내면 여러분의 생각을 적은 후 전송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 퀴즈가 설문조사와 다른 점은 설문조사는 여러분이 결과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지만 퀴즈 결과는 정답, 오답이 자동으로 채점되어 선생님만 확인이 가능합니다. 오늘은 모바일 기기로 화상 수업 중 설문조사와 퀴즈에 참여하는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